함수 에프엑스는 x제곱 빼기 사엑스 플러스 a 이 차 함수고요. 함수 gx는 limit, 자, 극한으로 정의를 내렸습니다. 함수 hx는 fx 곱하기 gx, 자, 두 함수를 곱했는데요. 함수 hx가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자, a, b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F를 보면요. F는 이 차 함수죠. 이 차 함수는 무조건 다 연속입니다. 전 구간에서 연속이고, 자, 곱한 것도 연속이 돼야 돼요. 그럼 이 gx가, 이 gx가 만약에 불연속인 지점이 생길 수도 있겠죠. 연속이면 당연히 연속이에요. 그렇죠? 연속이면 당연히 연속이고, 불연속인 지점이 생겼을 때, 자, 이걸 곱했을 때 결과가 연속이다. 이럴 때 어떤 특징이 있어야 되느냐? 자, 요거에 관한 내용입니다. 그리고 자, 설명을 드렸죠. 요 내용입니다. 그래서 불연속인 것과 연속인 것을 곱해서 연속이 됐다. 그러기 위해서는 이 연속일 때, 이때의 값이 영이 돼야 된다. 그래서 불연곱 연속이면 영이 된다. 자, 이 내용입니다. 그래서 이 값이 만약에 불연속인 지점이 생기면 그때의 자, 이 에프엑스의 이 값은 어디로 가야 된다? 영으로 가야 된다. 일단 이 불연속이 되는 값을 찾아볼게요. 여기서 보면 절대값 x 빼기 b의 n제곱, 여기 분자도 똑같죠? 그래서 이 절대값 x 빼기 b, 자, 이걸 제가 하나로 이렇게 r이라고 치환을 하겠습니다. 그럼 이 문제가요, r의 n제곱 플러스 일분의 이 곱하기 r의 n제곱 플러스 일, 이런 모양이 되겠죠? 이 r의 n제곱은 우리 보통 절대값 r이 일보다 작을 때, 뭐 r이 일일 때, 마이너스 일일 때, 그 다음에 절대값 r이 일보다 작을 때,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져요. 근데 지금 여기서 이 문제에서는 절대값 쉬운 거를 r로 제가 이렇게 봤기 때문에 절대값 r이 일보다, 그냥 r로 보겠네요. R이 일보다 작을 때, 일일 때, 일보다 클 때, 이렇게만 나눠서 풀면 되겠네요. 어차피 양수니까. r이 일보다 작으면요, 이 값이 영으로 가겠죠. 이 값이. 그래서 영 더하기 일분의 영 더하기 일. 여기서 볼까요? 영, 영이니까 이 값은 일이 되고요. r이 일이면 일 더하기 일분의 이 더하기 일. 그래서 이분의 삼. r이 일보다 크면은 이런 발산합니다. 무한대로 가니까 요 r의 n제곱의 계수만 보면 일분의 이. 이렇게 값이 다르니까 불연속이 되겠죠. 그러니까 불연속이 어디서 불연속이 되냐면 요, 요 값이 어디일 때? 일일 때. 일일 때. 즉, 이 문제에서는 x 마이너스 b가 일일 때, 절대값이 일일 때 이렇게 됩니다. 그럼 절대값 풀어주면 x 마이너스 b가 뿔마 일일 때가 불연속이 되고요. x는 넘어가면 b 뿔마 일일 때. 자, 이 값에서 얘는 불연속이 돼요.
자, 그런데 이 값에서 이 얘 값은 얼마가 돼야 된다 그러면 영이 돼야 됩니다. 즉, 이 이 차 함수는 이 차, 이 차식 있죠? 이 차식은 x에 b 플러스 일과 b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 이 값이 얼마가 된다? 영이 돼야 돼요. 즉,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b 플러스 일과 b 마이너스 일이 되면 되는 겁니다. 그죠? 그러면 이제 이 차식을 작성을 하면 되겠죠. 에프엑스가 뭐냐면, 자, 요거 두 근으로 가는 이 차 방정식을 작성을 해주면 돼요. 이 차 방정식 작성식이 이렇게 돼요. x제곱 빼기 두 근의 합의 x 더하기 두 근의 곱은 영. 요겁니다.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 더하면 이비 되겠죠. 이비엑스 더하기 두 근의 곱 b 플러스 일과 b 마이너스 일 곱하면은 b제곱 빼기 일 이렇게 되겠죠. 에프엑스가 이런 모양이 돼야 돼요. 그 다음에 이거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사 되려면 b 값은 이가 되고요. b가 이 대입하면 사 빼기 일, 삼이죠. 어, a 값은 삼이면 됩니다. 그래서 a, b 값 구했고요. 문제에서 a 더하기 b 구하라고 했으니까 더하면은 최종 답은 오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